지금부터 대한불교조계종 의선사 일요정기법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불법승 삼보에 지극한 마음으로 귀의하는 삼귀의를 부르시겠습니다. 보현보살의 행원력을 찬탄하며 몸과 입의 뜻으로 지은 세 가지 업을 청정케 하는 보현행원을 부르시겠습니다.
다음은 가장 높은 지혜를 담고 있는 우리말 반야심경을 봉독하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다 심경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온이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느니라. 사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안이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다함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함까지도 없고 고진열도도 없으며 지혜도 얻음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음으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말하리라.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부처님 전에 우리의 서원을 세우는 발원문을 봉독하겠습니다.
발원문.
우주에 충만하사 아니 계신 곳 없으시고 영겁에 항상하사 아니 계신 때 없으시는 불보살님께 돌아가나이다. 부처님이시여, 이제 마음 거두어 합장하오니 자비의 문을 열고 지혜의 단비를 뿌려 목마른 저희들 가슴에 보리 푸른 싹을 돋게 하소서. 항상 욕심 많고 성 잘 내고 어리석고 고통스런 업보의 굴레를 벗지 못하는 저희들은 부처님의 찬란한 해탈 세계로 나아가기 원하옵니다. 복덕과 지혜 다 갖추신 부처님, 다툼과 미움, 시름과 절망으로 어두워진 이 미망의 사바에 하루 속히 당신의 영원한 생명과 화합이 빛을 밝혀주소서. 바라옵건대 이 공덕으로 멀리 있거나 가까이 있거나 모든 사람, 모든 생명에게 자비와 광명이 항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하옵니다. 나무 마하 반야 바라밀. 나무 마하 반야 바라밀. 나무 마하 반야 바라밀.
법사님께 부처님의 가르침을 청하는 청법가를 부르시겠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고요히 하는 입정에 들겠습니다.
편안하게 앉되 숨이 드나들기 쉽게 허리를 세웁니다. 몸에 힘을 빼고 눈, 코, 입, 귀, 촉감의 감각을 쉬게 합니다. 코 끝에 의식을 집중하고 드나드는 숨을 여섯 가지 세어봅니다.
반갑습니다. 이십일 사단 불자 장병 여러분. 코로나십구라는 전염병으로 평범한 일상들이 바뀌어버린 지금 상황은 참으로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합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서 현재 지구촌이 처한 상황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연기법과 그리고 생명의 소중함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 연기법은 부처님의 위대한 가르침 가운데 존재와 현상의 실상에 대한 통찰이라는 측면에서 아주 중요한 교리입니다. 연기의 가르침에 의하면 우리는 이 세상 모든 것들과의 상호의존과 상관관계 속에서 연기된 존재입니다. 상호의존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존재와 현상들이 서로를 의지해서 생멸변화한다는 것이고, 상관관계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가운데 한쪽이 변화하면 다른 한쪽도 따라서 변화하는 관계에 있다는 말입니다. 이 상호의존, 상관관계를 학술 용어로 상의상관성이라고 합니다. 모든 존재와 존재, 또 존재와 현상, 현상과 현상들이 이 인과 연이 되어 서로를 의존해서 생멸 변화가 생기는 것이므로 어느 것 하나 독자적으로 홀로 생기고 사라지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가르침입니다. 이 인은 원인이고 연은 조건입니다. 어떤 원인이 조건을 만나서 새로운 것이 생겨나고, 또 이 새로 생겨난 것이 조건을 만나면 또 다른 것이 생겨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인과 연이 나중에 새로 생겨난 것들과 무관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과정을 거쳤어도 처음과 마지막은 서로 연관성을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우주 만물이 모두 연결이 돼서 조그만 한 일 하나에도 온 우주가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 경전에는 이 상의상관성의 연기법을 다음과 같이 설명을 합니다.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일어남으로 저것이 일어난다. 이것이 없으므로 저것이 없고, 이것이 멸함으로 저것이 멸한다. 이와 같이 그 어떤 것도 우연히 생겨나거나 또는 홀로 독자적으로 생겨나는 것이 없습니다. 여러 원인들과 조건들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생겨납니다. 모든 것은 서로 원인이 되기도 하고 또 조건이 되기도 하면서 상호 의존해서 함께 존재하고 현상들이 벌어집니다. 모든 것을 떠나 홀로 존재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거대한 우주에서부터 눈에 보이지 않는 분자나 원자나 극미의 물질까지 모든 존재는 서로 원인과 조건이 되면서 우주 현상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 원인과 조건이 만나서 생긴 모든 현상은 인연, 즉 원인과 조건이 흩어지면 자연히 사라지는 무상의 법칙을 또 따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기의 진리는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자연법칙 속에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인연화합에 의해서 어떤 결과가 발생하게 되면 다시 그것을 발생시킨 원인을 포함한 다른 모든 존재에 대해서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 세상 모든 존재들은 시간적, 공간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연결고리에서 벗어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죠. 이것이 우주의 실상입니다. 경전에서는 이러한 연기법을 갈대묶음의 비유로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갈대의 비유는 잘 알려진 이야기인데 한번 들어보십시오. 어느 날 마하구치라가, 어, 이 마하구치라 존자가 사리불 존자를 찾아가서 연기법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사리불 존자가 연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법을 했지만 이 마하구치라 존자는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이 사리불 존자는 갈대묶음의 비유를 들어서 연기법을 설명을 합니다. 그 갈대묶음의 비유 내용은 이렇습니다. 비유하자면 세 개의 갈대묶음을 땅에 세울 때 세 묶음이 서로 의지하도록 해야 세울 수 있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만일 그중 하나를 빼버리면 두 묶음도 제대로 서지 못하고, 만일 두 묶음을 빼버리면 나머지 하나 또한 서 있게 되지 못하나니 서로서로 의지해서 서게 되는 것입니다. 시기 명색을 인연하는 것도 또한 이와 같아서 서로 의지해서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세 묶음의 갈대단이 서로 의지해 있을 때 그중 하나를 치우면 나머지 갈대단도 쓰러지는 것과 같이 이것과 저것 사이의 관계는 서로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의지하고 서로 원인과 조건이 되어 존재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것이 있기 때문에 저것이 있다는 말은 이것이 원인이 되어서 그 결과로 저것이 있게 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것과 저것은 동시에 서로를 존재하게 하는 필수적인 요소가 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이 갈대 묶음의 비유로서 모든 존재와 현상들이 상의 상관관계에서 연기적으로 서로 의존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 역시 자연의 일부로서 시공 속에서 살아가는 연기적인 존재일 뿐 독립적으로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들도 세상을 의지하여서 존재하는 연기적인 존재이며 모든 것은 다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생명 존중에 대해서 진지하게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살아있는 존재라면 누구나 자신의 목숨을 소중하게 생각을 하죠. 내 목숨이 소중하듯이 다른 존재들의 생명도 또한 똑같이 소중하다는 것을 인식을 해야 합니다. 대장엄론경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제석천이 인간 세계의 구시국의 십이왕이 머지않아서 깨달음을 얻을 것이라고 현자들이 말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제석천은 십이왕이 정말 참다운 수행자임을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그를 한번 시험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은 매로 변하고 신하인 비수갈마 천신을 비둘기로 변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비수갈마 천신한테 그대는 매에게 쫓기는 비둘기가 돼서 두려움에 떨면서 그 십이왕의 겨드랑이 밑으로 들어가 숨어라. 그 비수갈마 천신은 비둘기로 변해가지고 그 십이왕의 궁전으로 날아가서 매에게 쫓기는 그 겁먹은 모습으로 십이왕의 겨드랑이 밑으로 탁 숨어 들어갔습니다. 이때 뒤따라 날아온 매가 어, 왕이시여, 제 먹이를 주십시오. 그 비둘기가 나의 먹이입니다. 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그러나 왕은 자신에게 날아와서 의지를 했기 때문에 내줄 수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 매는 그 비둘기를 주지 않으면 내가 굶어 죽습니다 라고 비둘기를 내놓을 것을 독촉을 하죠. 그 십이왕은 비둘기 대신에 다른 고기를 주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매는 저는 갓 잡은 신선한 고기만 먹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자비심 많은 이 왕은 자신의 살을 베어주겠노라 라고 말을 합니다. 매는 그렇다면 그 비둘기 무게만큼의 살을 한번 베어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그 십이왕은 어, 그 저울을 가지고 오게 해서 한쪽에 비둘기를 딱 올리고 자신의 허벅지 살을 베어가지고 다른 쪽 저울에 올려놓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비둘기의 무게가 더 무거웠습니다. 그래서 다시 두 다리와 몸뚱이의 살을 베어가지고 저울에 딱 올려놓았으나 그래도 저울이 수평이 되지가 않았습니다. 그 십이왕은 몸에 살을 다 베어내가지고 뼈마디만 앙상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래도 저울이 수평이 되지가 않자 이 왕이 자신의 몸을 저울에 탁 올리니까 비로소 저울이 수평이 되었습니다. 제석천은 왕의 마음이 이와 같이 견고하니 머지않아 바른 깨달음을 얻어 중생들의 의지처가 되리라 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모습을 딱 나타내어서 십이왕의 몸을 원래대로 회복시켜 줬습니다. 제석천은 이 비수갈마와 함께 그 거룩한 수행자인 십이왕한테 공양을 하고 하늘로 이렇게 돌아갔습니다. 그 사람이든 동물이든 목숨은 누구에게나 하나뿐인 가장 소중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어떤 상인이 배에 보물을 가득 싣고 오는데 배가 뒤집히자 살기 위해 보물을 다 버리고 헤엄쳐 나온 것처럼 모든 중생들에게 목숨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 나의 목숨이 소중한 만큼 다른 존재들의 그 생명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렇다면 상호의존, 상관관계 속에서 연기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불자들은 현대사회에서 생명존중의 가르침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을 해야 할까요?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첫 번째, 불살생의 가르침을 실천해야 합니다. 생계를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일이 아니라면 직접 살생을 하거나 남에게 살생을 하도록 시키지 않습니다. 두 번째, 모든 생명들에 대해서 자비심이 자라나도록 자애수행과 연민수행을 해야 합니다. 이 자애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중생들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모든 중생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이라고 끊임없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연민심 수행은 타인의 고통을 없애주려고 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이 잔인함을 버리고 타인의 괴로움이 없어지기를 기원하는 겁니다. 이 중생이 고난에 빠져 있구나, 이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기를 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자애와 연민 수행은 자신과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시작해서 동물, 모든 존재들까지 확대를 합니다. 이 수행을 통해 가지고 모든 중생들을 자비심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 나의 행동 하나가 무슨 큰 변화를 가져오겠는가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연기법에 의해서 이 나비 효과처럼 조그만한 움직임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조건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통찰지가 없어서 연기의 진리를 완전히 체득하지는 못하더라도 지식으로나마 이해하고 또 늘 연기적인 삶을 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르게 이해하고 실천하는 길입니다. 이렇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우리들 삶 속에서 하나씩 하나씩 실천해 나갈 때 진리에 한 걸음씩 다가가게 될 것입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
불자의 네 가지 큰 서원인 사홍서원을 끝으로 법회를 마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